안녕하세요, 김현학입니다. 학갈 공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야스리가 보이죠? 일식 대바도 있습니다. 이건 제가 쓰던 거죠. 네, 하이스강도 있고, 멀티도 있고, 외날, 오로시 칼이 종류가 좀 늘어났습니다. 가격 저렴한 걸로 늘어났죠. 이거는 가벼운 대바칼. 엄청 가볍습니다. 전어 썰기도 좋고, 세꼬시 썰기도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있고, 여기는 아틀란틱 샴푸. 여기는 이제 사시미 칼인데, 새로운 게 좀 들어왔죠. 질주도인데 이거는 좀 두껍죠. 무게감 좀 있고, 아틀란틱 사시미도 있고, 1천도 사시미 칼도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단조, 경도가 좀 높은 것들이죠. 13 피카소, 그리고 이제 금장 피카소. 13 피카소 A는 이제 중간 정도 두께, B는 이제 많이 얇은 거죠. 얘는 1.6T면 많이 얇아요. 2.8T면은 얘는 좀 두꺼운 거. 두께별로 다 있습니다. 글로벌도 보이고 청강상작도 보이고, 이렇게 금심이, 백노단조, 월스텐, 베르텐.